안녕하십니까. 개혁신당 경기 화성을 이준석입니다. 김홍일 위원장님께 단도직입적으로 한 가지 여쭙고 시작하겠습니다. 어, 위원장님께서는 직무를 행하실 때 어, 사람에 충성해서 하십니까? 아니면 국민을 위해서 일하십니까?
국민을 위해서 일합니다.
그렇다면 국민의 민심이라고 하는 것은 매우 가변적이고 그래서 때때로 선거를 통해서 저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최근에 확인한 민심이라면은 총선에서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어, 아시는 것처럼 국민들께서 범야권의 압도적인 승리를 안겨주셨습니다. 그렇다면은 이번에 확인된 민심을 조금 더 방통위에 반영하기 위해서는 다섯 명의 위원이 다 구성된 형태에서 운영하는 것이 옳지 않겠냐는 생각에 동의하십니까?
하여튼 의원님들께서 그렇게 만들어 주시기를 저도 희망합니다.
의원님들께서 만들어주신다고 말씀하기에는 이미 국회에서는 추천목이 있었고 대통령께서 임명권을 최종적으로 행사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리고 위원장께서는 어, 저는 요청했습니다라는 말을 반복하고 계신 것으로 보이는데, 만약 비슷한 상황에서 뭐 위원장께서는 검찰 공무원으로 오래 일하셨으니까 만약에 위원장께서 중요한 검찰직위, 예를 들어 중앙지검장에 보임되셨는데 대통령께서 실제 실무를 봐야 할 차장들의 임명을 거부하고 계신다. 그렇다면 그것을 임명권자의 어떤 의사로 받아들이시겠습니까? 일하라는 의사입니까? 나가라는 의사입니까?
그건 뭐 이제 그
만약 반복적으로 요청했는데도 임명권자가 받아들이지 않는다면 어떤 행보를 하시겠습니까?
말씀을 드려야 되겠죠. 아, 계속 요구를 해야죠.
계속 요구를 하면서 일이 진행되지 않는데도 그 자리를 지키시는 것이 검찰 공무원으로서 하셨을 판단입니까? 저는 지금 방통위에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적게는 칠십 건, 많게는 백십 건 정도의 안건을 처리하는 과정 중에서 그러면 어, 김홍일 위원장과 나머지 한 분의 위원이 생각이 엇갈린 사안이 있었습니까?
생각이 엇갈릴 수도 있, 있습니다.
실제로 그래서 둘의 표결이 엇갈리게 나타난 형태가 몇 건 정도입니까?
그런 것은 사전에 보고 과정에서 어, 전부 어, 이렇게 조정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실제로 위원회에 회부된 상황에서는 두 분이 항상 동의하신 그런 상황이라는 말씀이시네요.
대부분 뭐 그렇게 된 것으로 기억합니다.
예. 어, 지금 현재 국민의힘 같은 경우에는 의사 정족수와 개의 정족수를 맞춰서 지금 국회가 운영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합의의 정신을 지키지 않았다는 이유로 범야권의 현행 국회 운영에 대해서 지적하고 있고 실제로 국무위원들의 불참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법대로 했는데 왜 이러는 겁니까? 이런 생각에 동의하십니까?
지금 위원장께서는 뭐 법상으로 문제가 없으니까 괜찮다는 말씀하고 계시고 실제로 대통령과 법여권에서는 이런 것이 합의의 정신을 지키지 않았다는 이유로 인정하지 않겠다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위원장께서는 본인의 생각대로 합의의 정신보다는 법이 우선입니까? 아니면 합의의 정신이 우선입니까?
어, 지금 상임위원 선임 완료하는 것은 저희 그 사-, 지금 기왕에 임명받은 상임위원들이 할 수 있는 그런 여지가 없습니다. 그건 국회와 대통령께서 국회에서 추천해서 대통령께서 임명을 해줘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저희로서는 그것을 희망하고 그렇게 해주십시오라고 얘기하는 그 이상 어떻게 더 이상 할 수 있는 저희들이 할 수 있는 조치는 없는 거 아닙니까?
예, 그런데 지금 결국 상임위원 선임 요구에 대해서 대통령께서 반응하지 않는 상황 속에서 직을 계속 지키시면서 이 조직이 원래 합의제 기구이기 때문에 실제로 국민의 의견을 받들 수 있는 조직이어야 되는데 결국 야권에 추천한 그런 위원들이 없는 상태에서 계속 일을 진행하는 것은 그 정신에 위배된다는 생각 안 하십니까?
아니, 지금 대통령께서 임명하시려면 국회에서 추천을 해야 임명을 하실 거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예.
이게 선우가
음. 예, 그러면 여기서 한 가지 또 질문 드리겠습니다. 실제로 대통령께서 예전에 저희 존경하는 최민희 위원장을 국회에서 지명했음에도 불구하고 임명 절차를 지키지 않으신 것, 이것은 사실 대통령께서 뭐 거부권 정치도 하고 계시지만은 지금 과거 모 정당에서 있었던 도장론과 비슷한 행동을 하신 게 아니냐라는 평가가 있습니다. 실제로 도장 찍는 권한, 그 미약한 권한을 바탕으로 해가지고 국정을 마비시키는 행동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대통령께서 옥새 들고 나르, 나르시하고 계시다. 동의하십니까?
동의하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실제로 어, 더 시간 주시겠습니까? 예. 실제로 지금 국민의힘이라는 정당에서는 과거에 어, 그 정당의 최고 의결기구인 최고위원회에서 세 명의 최고위원이 궐위되었다는 이유로 초비상사태를 선언하고 비상대책위원회로 가고 당대표를 잘라야 된다는 그런 입장을 관철한 바 있습니다. 그 당이 지금 정부 여당입니다. 그렇다면은 위원장께서는 방통위에서 현재 세 명의 위원이 빠져 있다는 사실 비상사태로 인식하십니까? 아닙니까? 답변 부탁드립니다. 정상적으로 운영되고 있다 주장하시지만은 비상사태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어떤 입장이십니까?
하여튼 국회에서, 어, 신속히 상임위원 선임을 완료해 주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laughs>
예, 이준석 위원님 수고하셨습니다.
잠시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 꾸준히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드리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채널의 영상을 보시면 어떤 생각 드시나요? 그냥 눈에 보이시는 뉴스와 영상만 보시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저는 잘못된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팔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라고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를 직접적으로 생각해봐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런 썸네일들과 영상을 통해서 충분히 구독자님들께도 전달이 되셨을 겁니다. 이런 바이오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바이오 관련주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에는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바이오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팔월 십삼일에 우정바이오를 추천을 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알겠지만 팔월 십삼일에 우정바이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상한가가 되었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번호 공일공 오육사팔 이이공구 똑같이 무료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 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